자, 이번 종목은 퓨릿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퓨릿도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고 좀 크게 보면 화학, 케미컬 관련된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 최근 들어서 급등이 나오고 있고 목요일에 윗꼬리 달았지만 거래량 터져줬죠. 육백팔십만 주가 나와줬습니다. 물론 유동주식수 대비해서 조금 모자라긴 하지만 괜찮은 거래량이 나와줬고요. 어, 이렇게 보면 일단은 오랜 기간 박스권에 있었다라고 보여지죠. 이렇게 이런 박스권에 있었습니다. 물론 내려올 때도 있고, 어, 위로 올라갈 때도 살짝 있었지만 이런 박스권을 거의 일 년 가까이 나와줬다라고 보여지고요. 원래 가격은, 네, 원래 가격은 한 요 정도, 네, 원래는 만 이천 원대를 계속 어느 정도 유지를 했어요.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으나 그래도 만 이천 원대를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백이십 일선이 생기자마자 이제 깨고 내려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계단식 하락을 했고, 그리고 오랜 기간 일 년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오랜 기간 횡보를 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전환된다 그러면 그 상승 추세가 오래 갈 가능성은 높아지죠. 그래요. 음, 일단은 가격대를 지금 여기에 만 원을 찍고 내려왔어요. 윗꼬리, 윗꼬리를 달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정도 가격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 정도 가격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목표가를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도 조금 더 받쳐줄 줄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거, 어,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크죠. 아무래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그리고 뭐 자율주행 그리고 서버, 데이터 서버 등 이런 것에 대한 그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고도화된 에이치비엠이 이제 필요하죠. 일반적인 에이치비엠은 어느, 어느 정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간, 나아간 고도화된 에이치비엠, 고도화된 반도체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퓨릿도 어느 정도 그 고도화, 그러니까 반도체의 고도화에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주식수가 팔백육십이만 주인데 목요일 거래량 육백구십만 주, 약간 조금 모자라긴 합니다. 근데 앞으로 다음 이제 연말, 어, 연휴죠. 연휴 끝나고 흐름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초고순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품 중심의 사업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와 이차전지 관련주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고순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이게 핵심이거든요.
어, 아무래도 반도체 기술이 고도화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술이 필요한데 이 초, 초고수, 초고순도, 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것도 굉장한 기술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혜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 양호하고요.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 개화되고 반도체 사업의 슈퍼 사이클링이 다시 도래할 가능성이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설이 기정사실화된 상태고요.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네, 하이닉스는 지금 하고 있죠. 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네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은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게 기정사실이 된 상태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통과가 됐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단기 목표가는 만 천사백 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천사백 원 정도. 네, 그 정도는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마련이 되었다. 손절가는 팔천사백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주도 오케이.